이 차 방정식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은 영의 근이 오메가일 때. 자, 이거 허근이죠, 그죠? 허근. 그러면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대입했고 영이 돼야 되잖아요. 성립해야 되고. 자, 이렇게 쭉 되어 있고, 어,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플러스 z 세제곱. 자, 이거는 언뜻 떠오르는 건 이거죠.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더하기 z 세제곱을 하겠을 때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제트를 하게 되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z x제곱 플러스 y제곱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딱 생각이 떠오르죠, 그죠? 자, 그런데 이게 요거 보고 요거 요걸 하게 되면 요게 요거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구하려면은 다 돼야 되잖아요, 그죠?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a 플러스 b 플러스 a 오메가 플러스 b 오메가 제곱 플러스 a 오메가 제곱 플러스 b 오메가 되죠. 는 어, 여기 b 오메가 제곱 말고 b로 만약에 묶게 되면은 어, b로 묶게 되겠네. A로 묶든가. A로 묶게 되면은 여기 보이죠? 자, 눈에 보이죠? A로 묶으면 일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 되고, 그 다음 B로 묶으면은 잘 보세요. B도 일 플러스 이고 오메가 제곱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오메가 있잖아요. 일이 묶이죠. 어, 이리 되면은 이게 영이잖아요. 이게 영. 그죠? 그럼 영이 돼버리죠. 어, x 플러스 y 플러스 z 영이 됩니다. 아, 이게 핵심이네. 그죠? 영이 되면 이게 영이잖아요. 이게 영. 영이니까 이게 전체가 뭐 됩니까? 영이 돼버리죠. 그래서 이거는 결국 뭘 원한 겁니까? 이거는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플러스 z 세제곱은 삼 엑스와이 제트를 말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삼 해놓고 x는 a 플러스 b고, 그 다음 y는 a 오메가 더하기 b 오메가 제곱이고, 그 다음 z는 a 오메가 제곱 더하기 b 오메가 됩니다. 자, 완전은 전개를 합시다. 삼 a 플러스 b. 자, 이렇게 되면은 a 제곱 오메가 삼 제곱. 자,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a b 오메가 제곱 플러스, 자, 이렇게 놓으면은 a b 오메가 사 제곱, 그 다음에 b 제곱 오메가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.
어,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, 여기 양변에 오메가 마이너스 일을 곱해줍시다. 그럼 여기는 오메가 세제곱 빼기 일은 제로 되죠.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됩니다. 자, 요 일 되고, 그죠? 자, 줄여봅시다, 한번. 는 삼, A 플러스 B, 그 다음에 A 제곱되고, 그 다음에 플러스 A, B 오메가 제곱되고, 오메가 세제곱 일이니까 이건 A, B 오메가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B 제곱 일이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요거 보게 되면은, 자, 요거는 에이비로 묶으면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우리 여기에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는 마이너스 일 되잖아요. 그죠? 어, 그러면은 삼 A 플러스 B A 제곱, 요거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그죠? 마이너스 A B 플러스 B 제곱이 되고, 삼, 어디서 많이 봤죠? 이거 뭡니까? 이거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되죠.